안녕하십니까? 웃음과 에너지를 충전시키는 강사 정정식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치매 예방과 말초신경 개선, 또 근력 강화 개선을 위해서 그 네크댄스 짠짜라 장유정의 노래를 가지고 여러분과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짠짜라를 보면은 여러 가지 스텝이 있는데 two step을 저는 가는 거를 원하는데 지금 이 장소도 좋고 그래서 제자리에서 할 겁니다. 그럼 여러분 지금 1번 반짝반짝 반짝반짝 할 때 수평선 우로 두 손을 옆으로 해서 들어주시고 반짝반짝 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? 그래서 한 번, 두 번, two step 가는 거예요. 또 좌측으로 한 번, 두 번. 이렇게 해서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때 두 번째는 손을 좀 이렇게 다 펴보세요. 손가락을 펴서 돌려주세요. 둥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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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. Two step이에요. Two step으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같이 맞춰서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렇게 할 거예요. 또 3번은 그 다음에 양손을 우리 어깨에다 대고서 좀 많이 움직여주세요. 어깨를 이렇게 많이 많이 움직여주세요. 엉덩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4번은 요리조리로 왔다 할 때 여기 보세요. 두 손을 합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꺾어주시는데 이때도 많이 움직여주세요. 많이 많이 움직여야 운동이 되겠죠. 많이 이렇게 움직여주시고 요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이리 왔다 저리 갔다 요리조리 갔다 아직도 헷갈리네요. 그 다음에 짠짠짠 할 때 여러분 짠짠짠 할 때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다시 한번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그 다음에 물결 흐르듯이 이렇게 좀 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옆으로 옆으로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이렇게 요게 끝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를 지금 짠짜리에 넣어가지고 한번 우리 같이 수업을 한번 해봅시다. 많이 흔드세요, 엉덩이를.
잘 가요 안녕 내 사랑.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? 날 갖고 장난쳤나요? 사랑이 그런 건가요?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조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?
하나, 둘, 시작.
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. 말없이 그냥 가세요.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. 잘 가요 안녕 내 사랑. 잘 가요 안녕 내 사랑. 깜빡깜빡 깜빡이는 네온사인 불빛 아래 약속 시간 지나갔어도 내 님은 오질 않네요. 날 갖고 장난쳤나요? 사랑이 그런 건가요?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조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?
하나, 둘, 시작.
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. 말없이 그냥 가세요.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. 잘 가요 안녕 내 사랑. 잘 가요 안녕 내 사랑.
여러분, 어떻게 여러분 즐겁게 잘 봤어요? 여러분 같이 따라하면서 또 우리 정말 누구에게나 주어진 하루 일과를 다 받게 돼 있어요. 근데 그 하루 일과를 즐거움과 행복과 또 여유로움을 가져야 돼요. 첫째는 그러니까 웃으면서 행복하게 하루를 즐기기 바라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